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비만이 유일한 질병인 쩝쩝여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다이어트에 관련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요. 어, 왜냐면 지금 요즘 다이어트를 하려고 결심을 하고 있는데 저녁에 자기 전에 이제 내일부터 다이어트 시작해야겠다고 결심을 하고 자서 아침에 눈을 뜨면 바로 음식을 먹으면서 다이어트 포기를 하는 이런 일상들이 반복되고 있기 때문에 내가 뭐 누가 많이 보지도 않지만 나의 유튜브에 나의 결심을 올리면 왠지 지킬 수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영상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이어트를 갑자기 결심하게 된 계기, 아니 갑자기는 아니지. 항상 다이어트는 삼백육십오 일 생각하고 있었으니까. 아무튼 그렇지만 특별히 다이어트를 해야겠다고 더 굳은 결심을 하게 된 계기와 그 다음에 다이어트 목표, 몸무게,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다이어트를 어떤 방법의 다이어트를 할 것인가까지 말해볼게요. 우선 다이어트 계기를 말하기 전에 내가 언제부터 뚱뚱했는지를 생각해보면 이제 결혼하고 나서부터는 대부분 살이 좀 찌잖아요. 그때 한 이, 삼 킬로그램 쪘었는데 그 뒤로 이제 일 년 후에 임신과 출산을 하면서 제가 살이 진짜 많이 쪘었어요. 임신하고 한 이십이 킬로그램가 쪘었거든요. 그래서 제 키가 백오십육밖에 안 되는데 결혼하고 뭐 이 킬로그램, 임신해서 이십이 킬로그램 하면 이십사 킬로그램가 찐 거잖아요. 그래서 그때 진짜 굴러다닐 지경이었어요. 그리고 애를 낳고 어, 살이 좀 빠졌는데 다 안 빠져서 한 지금 십이 킬로그램 정도가 <laughs> 이천, 이천십 년 이후로 원래 몸무게 십이 킬로그램가 쪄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살, 살들은 잘 빠지지도 않고 내가 뺄 의지도 별로 그동안 없었다. 아무튼 그때 임신했을 때 대부분 부인들이 남편한테 뭐뭐뭐 사오라고 막 하잖아요. 뭐 먹고 싶다는 것도 많고. 근데 제가 이제 별로 남편한테 뭐 먹고 싶다 사오라 이런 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신랑이 주변에서 많이 들었나 봐. 부인이 임신했을 때 먹고 싶다는 거 빨리 안 사다 주면 평생 욕 먹는다고. 그래서 어느 날 물어보더라고. 너는 뭐 왜 퇴근할 때 뭐 사오라는 말 안 해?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제가 딱 째려보면서 아니 나는 다섯 시 반이면 집에 오고 너는 여덟 시에 집에 오는데 나보고 뭐 두 시간 반 동안 먹고 싶은 거 먹지 말고 참으란 말이야? 제가 그랬던 기억이 나거든요. 그 정도로 막 식탐이 막 극에 달했었어. 그리고 또 어떤 적도 있었냐면 저희 신랑이 이제 저 놓고 혼자 유럽에 출장 간 적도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출장 혼자 갔으니까 장기 갔으니까 집에 혼자 임신한 부인이 있으니까 걱정이 되잖아. 그래서 중간중간에 전화를 여러 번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느 날 제가 집에 퇴근을 하고 집에서 족발이랑 보쌈을 시켜가지고 온할머니 보쌈에서 엄청 신나게 먹고 맛있게 먹고 이제 누워있는데 신랑한테 전화가 온 거야. 뭐 저녁 먹었어? 하면서 뭐 몸은 괜찮아? 하고 물어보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니 내가 입덧하느라고 뭘 못 먹었다고, 어, 몸이 속이 안 좋아, 입맛도 없어 막 그랬거든요. 거짓말했어 그렇게. 그랬더니 우리 신랑이 갑자기 여보 근데 원할머니 보쌈에서 문자가 왔어 이러는 거야.
아니, 유럽까지 그런 결제 문자가 갈 일이야? 아무튼 그런 일도 있었어요. 그때 찐 살이 아직까지 내 몸을 괴롭히고 있다. 아, 왜 제가 이렇게 유튜브에 다이어트 결심 영상까지, 결심 영상이야. 다이어트 영상도 아니고 결심 영상까지 올리게 됐냐면, 얼마 전에 저희 아빠가 돌아가셨거든요. 그래서 장례를 잘 치러드리고 마지막에 아빠 보내드리기 전에 유골함에 대고 가족들이 한마디씩 다 아빠한테 할 얘기를 했었어요. 너무 슬프잖아. 아빠 마지막으로 보내드린다는 생각에. 그래서 막 모두 다 울면서 막 아빠한테 한마디씩 하는데, 우리 엄마가 아빠 유골함에 대고 땡땡이 아빠, 우리 땡땡이 살 좀 빠지게 해달라고 이렇게 마지막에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 순간 눈물이 쏙 들어가 버렸어. 그래서 엄마 지금 그거, 그게 할 소리냐고. 엄마 그렇게 아빠한테 바라는 게 없어? 할 말이 없어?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 그 순간 너무 화가 나고 황당해가지고 나중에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우리 엄마가 딸이 다섯에 손주가 일곱에 사이가 넷인데 그 와중에 어, 누구 아빠 하늘나라에 가서 편히 쉬세요 할 수도 있고 우리 가족을 잘 돌봐주세요 할 수도 있는데 굳이 나를 살 빼는 걸 말했잖아. 그래서 아, 이 정도 소원은 제가 들어드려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거 아빠한테 말한다고 해결될 일도 아니야. 이건 내가 결심해야 돼. 아무튼 그래서 그때 결심을 했고, 또 이번에도 이번 주말에 저희 큰언니랑 엄마가 아빠한테 갔다 왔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엄마가 엄청 많이 울었대. 아, 눈물이 날만도 하지. 근데 우리 언니가 그러는 거야. 엄마가 그렇게 우는 와중에 이것저것 아빠한테 막 부탁을 하더래요. 그래서 내가 장난으로 어? 설마 또 내 살 얘기했어? 그랬더니 또 하셨다는 거야. 그래서 저희 큰언니가 엄마 그거는 아빠한테 말해서 될 일이 아니라고, 얘네들 의지로 빼야 된다고 <laughs> 말을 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마지막 소, 우리 효도라고 생각하고 다이어트를 해보겠습니다. 아마 내가 살을 못 빼면 우리 엄마가 나중에 유언으로 너 살 빼라고 남길 수도 있어. 그럼 제가 딴 것도 아니고 뚱뚱한 죄로 불효녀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꼭 다이어트 성공을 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몇 킬로를 뺄 거냐면, 지금 제가 한 십이 킬로그램 정도가 쪘는데 십이 킬로그램을 다 뺄 수는 없어. 왜냐면 십이 킬로그램을 다 빼버리면 완전 포켓걸 있죠. 포켓걸 돼버려. 그래서 그 정도까지는 뺄 생각이 없고 나는 딱 육 킬로그램만 뺄 거야. 내가 이런 말 하면 진짜 입이 부끄러운데, 포켓걸 그 얘기하면 <laughs> 내가 말하면서도 거짓말 같은데, 어? 지어낸 거 주작 아니에요? 내가 결혼했을, 결혼식 날 제가 드레스 입고 딱 그 신부 입장을 하려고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갈 때 옆에서 나를 도와주던 어떤 남자 후배가 저한테 어? 아, 누나 너무 예쁘다고 진짜 주머니에서, 주머니에 넣어가지고 도망가 버리고 싶다고 그랬었다니까. 응, 말하면서도 입이 좀 민망하네. 거짓말 같아가지고. <laughs> 그래서 아무튼 살을 다 빼진 않을 거야. 너무 너무 아담해져 버리니까. <laughs> 아무튼 믿거나 말거나 하고 나도 말하면서 안 믿겨.
또 다이어트 방법은 <laughs> 어떻게 할 거냐면 탄수화물을 많이 안 먹고 이제 단백질 위주로 식사를 해볼 거야. 그리고 밀가루는 아예 먹지 않을 거야. 그래서 내가 이거 영상 찍기 전에 이미 과자를 <laughs> 이만큼 먹었어. 이제 지킬 거니까. 이런 과자나 밀가루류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거든요. 과자, 빵, 밀가루로 만든 모든 것을 사랑하는데 밀가루는 안 먹을 거야. 우선 이 주까지, 최대 이 주까지, 이 주간 밀가루를 끊겠다. 그 다음에 밥도 진짜 새 모이만큼만 먹고, 어, 내가 지금 생각한 메뉴는 양배추, 뭐 참치, 계란 요런 거. 그 다음에 키토김밥, 키토김밥을 싸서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해보겠다. 그래서 육 킬로그램를 감량을 하겠다. 제가 한번 해볼게요. 엄마, 나 다이어트 할 거야. 다이어트해서 효도할게. 영상 자주 봐. 울지 말고 빠바이. 화이팅!